아니, 라면 만든 사람은 상 좀 받아야 돼. 야, 어떻게 이게 맛있는 걸 이렇게 만들었을까, 라면. 아, 맛있다. 아, 행복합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, 냠냠철학관입니다.
아.
아, 오늘은 제가 감자를 다 심었습니다. 드디어. 아, 감자. 이게 뿌듯하네요. 예, 뿌듯하고. 이제 일을 했으니까 이제 먹어야죠. 이제 제가 이게 구매를 해왔는데, 요게 일 킬로그램인데 뼈 바르니까 한 칠백 그램 나온대요, 이게. 칠백 그램인데 여기다가 뭐 소스, 이 소스하고 장어 소스랑 그 생강까지 해가지고 삼만 이천 얼마, 한 요 정도 하는 건데, 특가로 제가 세일해가지고 이만 사천 원에 이거 구매를 했어요. 엄청, 엄청 싸죠? 아. 아하. 와. 자, 요거 한번 껍데기 한번 먹어볼까요? 음, 음, 바삭바삭하네. 야, 잘 익네. 야. 자. 아, 노릇노릇하게 이게, 야, 아, 죽이네, 이게. 아우, 여기 노릇노릇해졌네요. 야, 아우, 노릇노릇하게 아주 그냥 살짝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다 잘랐으니까 이제 먹어봐야죠. 요 놈을 제가, 어이구, 씨. 요 꼬리를, 아우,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아, 생강을 살짝 올려서. 아, 아, 행복하다. 아, 행복합니다, 아주. 네, 아, 맛있네. 야, 맛있어. 음, 아, 좋습니다, 아주. 아, 훌륭하다. 아, 아, 어, 어, 좋습니다, 아주. 자, 우리 와이프님도 한 점 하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생강 딱 싸서, 자,
음.
해서.
와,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음.
어이구. 음.
끝까지 뭐야.
음. 자, 깻잎에 딱 싸서, 자, 깻잎 싸서 한번.
와우.
자,
제대로인데요?
와.
어때요?
맛있어.
소주를 한잔 해야 되겠어. 자, 음,
깻잎 하나 해주세요.
음, 음. 맛있다. 아, 깻잎 싸서.
와, 맛있네.
역시 얘 진짜
아,
네.
생각만 하네.
자, 여기 깻잎 싸서.
음.
아, 음, 음, 하, 좋네. 자, 음, 어, 또, 아, 아, 생강?
음, 맛있다.
자, 생강.
생각해.
자, 이렇게 해서 한 점씩 먹자고요. 자, 한 드시고, 저도,
음.
아, 맛있다, 맛있어.
음, 음,
아, 장어는 뭐, 그럼.
음.
야, 오늘 진짜 빡시게 농사 짓고, 야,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. 나중에는 저기 바닷가 앞에 가가지고 망둥어 좀 잡아다가 구워 먹어야 되겠어. 아, 요 생강을 또 이거 싸서 먹으니까 뭐 맛있네. 음, 아, 음. 이제 일하고 또 이런 맛도 있어야죠. 응? 여기다가 라면을 끓여야 되겠어. 우리 냄비에다가, 아이고, 여기다가,
한번 안 모르고.
자, 요것도 떡이 또 이게 별미야. 이렇게. 야, 떡 맛있겠다. 와, 씨. 떡 봐봐. 와, 씨. 제대, 제대로 이거네.
와.
어. 음. 아, 꿀 없나? 아, 저 꿀이 있긴 했는데.
언제 좀.
보자. 아, 꿀이. 아, 뭔가, 꿀이 있는데, 이게, 아, 아, 얼마 안 됐네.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니까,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니까 아직 일 년 안 됐어요. 유통기한 지난 지.
어?
그게, 한 일 년, 일 년 좀 안 됐어요. 유통기한 지난 지. 근데 뭐, 근데 벌꿀은 원래 뭐 유통기한 지나도 괜찮지 않나?
더 숙성되고 좋은 거 아니에요?
그쵸. 그래가지고,
일단 철학관님 먼저 먹어봐요.
예. 에이, 꿀은 괜찮아. 이거 딱 찍어서. 아, 맛있어. 아, 맛있어, 맛있어. 음, 아, 먹어봐.
아, 도망가.
자, 맛있어.
예. 음. 어, 진짜 맛있어요.
응.
떡 더 있어요?
응. 없어, 없어.
와.
음. 아, 음.
꿀이 맛있네.
아, 꿀 찍어 먹으니까 꿀맛이네. 아,
진짜 맛있어요, 진짜. 진짜 저거 꿀 진짜 맛있어.
와, 꿀맛이야, 꿀맛.
진짜 맛있어.
아유, 그래봤자 일 년 지난, 이거 유통기한 지난, 지난 지 일 년도 좀 안 돼서. 일 년밖에 안 된 거라 괜찮아요. 아유, 유통기간이 어딨어. 북한에서는 유통기간이 없습니다. 예. 한국 와서 깜짝 놀랍니다, 북한 사람들. 유통기간 보고. 응. 참. 북한에서 먹는 거지, 다. 아유. 응?
저거 하나 찍어봐봐요.
<laughs> 무슨 거겠지?
<laughs> 그래,
맛있다니까,
아, 당연히
맛있어.
맛있어.
맛있지. 안 맛있겠어, 근데.
그래, 아유, 괜찮아. 아유, 이 사람이 진짜.
살 때가
맛있지?
아니, 맛이 없을 순 없지.
아, 좀 맛있다. 아, 씨, 맛있습니다, 아주. 자.
잘 먹네, 유통기간 지난 거. <laughs>
여기서 장어 냄새가 나지?
장어구은 판에다가 구웠으니까 장어 맛이 살짝 나지. 일석이조지. 장어 맛도 나고 떡 맛도 나고 꿀 맛도 나고 일석삼조네. 자, 자, 아이 먹어.
자기 드세요. 잘 먹어.
야, 이 꿀이 또 꿀이 신의 한 수네. 꿀이. 야, 이거 사실 이 꿀이 한참 여기 <laughs> 밖에 비도 맞았다가 했던 꿀인데 <laughs> 괜찮네. <laughs> 괜찮네. 아. 그리고 이렇게 해서 팔팔 안 끓어도 먹고, 이게 스낵면이라 면이 얇아요, 기본적으로. 불려서 먹기 먹어도 돼 사실. 아, 빨리 끓어라. 음, 아, 이게 스낵면이 좋은 게 스낵면이 장점이에요. 이게 면이 얇아서 사실 화력이, 라면이 화력이 좋을 때 끓이면 맛있긴 해요. 근데 이 화력이 약할 때도 면이 얇기 때문에 금방 익어요. 예. 그게 스낵면의 장점입니다. 야, 다 익었다.
누가 들어갔어요?
야, 와, 야, 다 익었습니다.
위에서.
야, 김치에다가, 아, 아우, 어, 됐어. 음, 아, 어, 아, 아, 죽인다. 아, 아, 황홀합니다, 아주. 아우, 음, 맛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야, 씨. 오늘 또 이렇게 감자도 심고 맛있는 또 장어도 먹고 이렇게 라면도 먹고 오늘 전 너무 또 행복한 하루를 이렇게 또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남은 하루, 어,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좀 뭐 부족한 영상이지만, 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